말씀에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말씀에 은혜 받으실 줄 믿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본이되는교회 우리 온라인을 통해서 함께 참여하고 계시는 많은 성도님들과 또 현장에서 함께 참여하고 계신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여러분들 삶 가운데 여러분들 가정과 직장 가운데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은혜가 충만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오늘 말씀의 제목은 세상에서 가장 이상한 작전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아, 여러분은 저희 교회는 없을 수, 없을 줄 믿고 말씀을 드립니다. 아, 여러분은 중요한 일정이 주일날 이렇게 겹치게 되면 어떤 선택을 하시게 하시나요? 주일날 정말 중요한 일정이 잡히면 어떤 선택을 하실까요? 어, 많은 사람들은 고민에 빠지게 됩니다. 교회를 가야 되나? 아니면 그 일정을 가야 되나? 어, 왜 이런 고민을 하게 될까요? 저희가 음. 믿음과 삶의 영역은 별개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믿기는 하지만 믿음은 믿음이고 삶이 사, 삶은 삶이지 아, 라는 것을 생각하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이 땅을 살아갈 때에는 크게 영향을 미치지 못한다고 생각하기에 우리는 세상의 기준과 방법을 쫓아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 정말 믿음과 삶은 별개의 영역일까요? 믿음은 우리 삶 가운데 아무런 영향도 미치지 못하는 그냥 뭐 빛 좋은 개살구 같은 것일까요? 오늘 어, 오늘 본문 말씀 여호수아 육 장이 소개하는 여리고성 전투를 살펴보는 것을 통해서 저는 이 질문에 대답을 하려고 합니다. 어, 이스라엘 백성들은 믿음으로 요단강을 건너서 드디어 가나안 땅으로 돌아오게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예요? 당대 최고의 요새이자 난공불락의 성인 이 여리고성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막아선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가나안 정복을 위해서 여리고성을 반드시 함락해야 한다는 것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에 정탐까지 모두 마친 상황이었습니다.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라는 격언이 있잖아요. 그래서 적을 알고 나를 알면 반드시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다 라는 의미입니다. 여러분, 적을 알고 나를 알아야 하니 여리고성과 이스라엘 백성의 전력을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첫 번째, 군사력입니다. 어, 가나안 족속은 아주 전쟁에 능한 민족이었습니다. 거기에 여리고성은 난공불락의 요새였죠. 특별히 성이나 요새를 빼앗기 위한 공성전 같은 경우는 공격하는 쪽이 압도적인 군사력을 밀어붙이지 않는 이상 어떻게 돼요?
수비하는 쪽이 유리하죠. 그죠? 성이 견고하고 튼튼할수록 수비하는 세력과 일방적으로 수비하는 세력이 일방적으로 우위를 차지하게 됩니다. 여리고성 같은 경우 아주 튼튼한 전의 요새였기 때문에 수비가 매우 유리했습니다. 그럼 이 성을 함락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압도적인 군사력으로 뭐요? 갖춰야 돼요. 압도적인 군사력을. 그런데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의 군사력은 어때요? 출애굽한 후에 광야에서 또 사십 년을 보내고 방황했던 자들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라고요. 제대로 된 군사 훈련을 받지 못했을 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신체적인 조건도 가나안 족속이 키가 덩치나 더 우세합니다. 그래서 열두 정탐꾼 중 열 명 있잖아요. 그 열 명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가나안 족속에 비하면 우리는 메뚜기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렇게 얘기할 정도로 군사력은요, 비교가 무의미할 정도로 여리고성이 압도적으로 유리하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무기를 한번 비교해 보자면 여리고성은 당시 청동기에서 철기로 넘어가는 그런 시기였기 때문에 최신식 무기인 그 철병기를 갖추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사십 년간 광야에서 방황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제대로 된 무기를 갖고 있다는 것이 더 신기한 일이고 이상한 일이겠죠. 무기 역시 바로 여리고성이 압승으로 앞서고 있습니다. 마지막 군사작전입니다. 좋은 전략과 전술을 갖고 있으면 다소 군사력이 뒤지거나 무기가 열세여도 이를 뒤집을 수가 있어요. 여리고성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공격해올 것을 대비해서 빗장 수비 전략을 사용을 했습니다. 여러분 일 절 말씀에 보니까요, 뭐라고 나와 있냐면 여리고성은 굳게 닫혔고 출입하는 자가 없더라라고 얘기합니다. 성문을 굳게 닫아버리고 개미 한 마리도 지나가지 못하게 완벽한 여리고성은 수비 자세를 취했습니다. 굳게 닫, 음, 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뭐예요? 여리고성을 도는 이상한 작전을 취할 뿐입니다. 이러한 작전으로 빗장 수비를 하는 여리고성을 무너뜨릴 수가 있을까요? 여기까지 비교를 하면 이 전쟁의 승패는요, 뭐예요? 너무 뻔해 보입니다. 군사력과 무기, 뭐 군사작전에 있어서 여리고성은 흠잡을 데가 없었어요.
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허술해도 너무 허술해 보입니다. 이렇게 따지고 보면 이스라엘이 이 전쟁에서 이길 확률은 없어 보이고 또 불가능한 싸움입니다. 그냥 말 그대로 쉽게 표현해서 뭐예요? 계란으로 바위치기라는 말이 떠오르게 됩니다. 하지만 우리는 지난 시간에 가나안 전쟁에서의 필승법을 함께 나눴습니다. 강하고 담대하라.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을 차지하게 될 것이다. 하나님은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요, 난공불락의 요새 이 여리고성을 공략하기 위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세상에서 가장 이상한 작전을 명령하셨습니다. 그 작전을 한번 알아보면요. 첫 번째는요, 언약궤를 들고 나팔을 부는 제사장들의 뒤를 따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루에 한 바퀴씩 엿, 엿새 동안 돌아야 합니다. 그리고 일곱째 날에는 몇 바퀴요? 일곱 바퀴를 돌아야 돼요. 그리고 일곱째 날에는 일곱 바퀴를 다 돈 후에 나팔 소리와 함께 소리를 질러야 됩니다. 세상에 이렇게 이상한 군사작전이 있을까요? 세상에서? 당시 고대 근동지방에서 성을 공략하는 방법 다섯 가지를 소개했는데요. 한 가지는 성벽을 타고 올라가는 법. 그리고 성문이나 성벽을 그냥 뚫어버리는 법. 그리고 성벽 밑에 고금, 자그마한 구멍을 파서 그 구멍으로 들어가는 법. 그리고 포위해서 무너뜨리는 법, 아니면 그냥 압도적인 공격력으로 그냥 밀어붙이는 방법. 이 다섯 가지 소개하는데요. 보통은 이 한 가지 방법이나 아니면 이 여러 가지 방법을 사용하는 것이 일반적으로 성을 공격하는 작전입니다. 근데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당시의 군, 일반적인 군사작전을 따르지 않았어요. 뭐예요? 오로지 하나님이 말씀하신 군사작전을 그대로 수행할 뿐이었습니다. 언약궤를 중심으로 하는 행진과 나팔소리 그리고 함성만 있을 뿐입니다. 전투행위는 뭐 사람을 죽이거나 사람을 때리거나 이런 행위는 단 한 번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성을 도는 일이 쉬웠을까요? 군사력과 무기는 여리고성이 압도적입니다. 만약 성을 돌고 있는데 그 안에 사는 가나안 족속이 기습 공격을 하면 어떻게 돼요? 군사력과 무기가 열세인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멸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여리고성 주위를 행진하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은 생명을 걸고 하나님이 주신 이상한 군사작전을 수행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왜요? 왜?
하나님이 주신 필승법이니까요. 강하고 담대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는 것만이 승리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생명을 걸고 매일 여리고성 주위를 한 바퀴씩 돌았습니다. 아무런 변화가 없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뭐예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행진했습니다. 엿새까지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어, 않았고 일곱째 되는 날이었습니다. 이날은 몇 바퀴 돌아야 된다 그랬어요? 총 일곱 바퀴 돌아야 된다 그랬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냥 묵묵히 믿음의 행진을 계속했습니다. 일곱 바퀴를 딱 돌았을 때도 여리고성에 별다른 변화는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나팔을 불고 함성을 질렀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이상한 군사작전은 과연 성공을 했을까요? 우리 본문 이십 절 말씀입니다. 우리 이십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이에 백성은 외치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매 백성들이 나팔, 나팔 소리를 들을 때에 크게 소리질러 외치니 성벽이 무너져 내린지라. 백성이 각기 앞으로 나아가 그 성에 들어가서 그 성을 점령하고. 아멘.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투는 단 한 번도 하지 않고요. 언약궤를 중심으로 여리고성을 돌았고 나팔 소리와 함께 함성을 질렀을 뿐인데, 세상에서 가장 이상한 작전을 수행했을 뿐인데 여리고성이 완전히 무너져 버렸습니다. 도대체 이 세상에서 가장 이상한 작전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걸까요? 먼저 언약궤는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합니다. 즉 뭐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리고성 주위를 하나님과 함께 행진한 것입니다. 나팔소리 역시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합니다. 여러분 출애굽기 십구 장 십삼 절 말씀에 보시면 시내산에 하나님이 임재하시면 나팔소리를 길게 울린 후에 산으로 들어갔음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함성소리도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합니다. 자, 이제 세상에서 가장 이상한 작전의 비밀이 풀렸습니다. 그죠? 그러면 왜 여리고성이 무너졌을까요? 왜? 그 튼튼한 성이 어느 적군이 쳐들어와도 이, 이길 수 있는 그런 성이 왜 무너졌을까요? 하나님이 그곳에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하셨기 때문에 여리고성이 무너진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아마 일반적인 군사작전으로 성을 점령하고자 했다면 뭐예요? 백전백패했을 것입니다.
결코 군사력과 무기의 이 열세를 뒤집을 수 없을 것이 분명했기 때문이죠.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일반적인 군사작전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강하고 담대함으로 자신의 생명을 내걸고 그 말씀에 순종함으로 여리고성에서 진정한 승리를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은요, 저희의 하나님, 우리의 하나님은요, 강하고 담대하시고요, 말씀을 지키는 자들에게 함께 하겠다 말씀하셨고 그 약속을 신실하게 지키셨습니다. 여러분, 저희가 지금까지 살펴본 것처럼 이스라엘의 승리는 군사적 승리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가져온 하나님의 승리였습니다. 그리고 그 이 여리고성의 승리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 싸우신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가장 분명한 모델이 되었습니다. 앞으로의 가나안 정복 전쟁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승리하겠지만 뭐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면 전쟁에서 패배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본이되는교회 성도 여러분들, 우리 역시 이스라엘 백성과 같이 여리고성 앞에 서 있습니다. 거대한 여리고성과 같은 세상은 죄와 탐욕과 유혹을 무기로서 더 견고한 성을 쌓습니다. 세상이 악해지면 악해질수록 여리고성은 높아지고 하나님을 향해 걸어가는 우리를 막아섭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이 성과 우리가 싸워 이길 수 있을까요? 우리의 능력과 실력으로는 도저히 이길 수 없습니다. 죄의, 유, 죄의 유혹도 우리는 뿌리칠 수도 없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죄가 쌓아 올린 여리고성을 우리가 무너뜨릴 수 있을까요? 이스라엘 백성이 생명을 걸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함으로 여리고성을 행진하였던 것처럼 우리 역시 강하고 담대함으로 하나님 말씀에 뒤를 따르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여러분, 가장 이상한 군사, 군사작전처럼 보였지만 하나님이 보시기에 가장 지혜로운 방법이었고요, 탁월한 방법이었습니다. 하나님이 그 작전을 직접 수행하시고 전두지휘하시고 전쟁을 승리로 이끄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요, 그 하나님의 뒤를 따라가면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우리 앞을 가로막고 있는 세상의 여리고성을 무너뜨리시고 약속하신 나라로 반드시 우리를 인도하실 것입니다. 다시 여러분들에게 질문하겠습니다. 여러분, 아직도 믿음과 삶의, 삶이 별개라고 생각하십니까?
믿음과 삶은 서로의 다른 문제가 아닙니다. 구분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이유는 이 땅 가운데서 성공하기 위해서나 높아지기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만들어가고 주님이 다시 오실 그날 완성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함이잖아요. 그렇다면 우리 인생 전략 역시 수정해야 합니다. 세상에서 성공하기 위해서는요, 남들보다 강한 힘을 가지고 더 빠른 속도로 달려야 합니다. 남들을 제쳐야 내가 그 높은 곳에 올라설 수 있습니다. 이것이 세상의 원리인 것이죠. 하지만 그렇게 살아서는 하나님 나라를 세워갈 수도 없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도 없습니다. 제가 쌓아올린 그 세상의 여리고성 앞에 우리는 무너질 뿐입니다. 이 성을 무너뜨릴 수 있는 유일한 방법, 오로지 하나님이 우리 앞서가셔서 무너뜨리는 것 외에는 공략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세상의 기준에, 기준에서 보면 성 주위를 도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참 바보 같아 보이고요, 이상해 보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앞장서시는 것만이 성을 무너뜨릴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었기 때문에 그 길이 가장 지혜롭고 탁월한 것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본이되는교회 성도 여러분들, 하나님의 뒤를 따라가기 위해 우리는 예배를 드리고요, 날마다 성경을 묵상해야 하고 기도해야 합니다. 때로는 이 시간이 세상의 기준에서 보면 낭비하는 것 같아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하나님 뒤를 따라가는 것만이 세상의 여리고성을 무너뜨리고 하나님 나라를 세워나가는 유일한 방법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드리는 예배, 성경 묵상과 기도의 시간은 결코 무의미한 반복이 아닙니다. 철저하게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의 뒤를 따라가는 가장 지혜로운 길이며 탁월한 전략입니다. 우리의 삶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인정하고 또 하나님의 뒤를 따르는 것을 통하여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